안녕하십니까. 자, 이천이십이 년 삼월 한 달 동안에 토끼띠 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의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그럼 먼저 이천이십이 년 삼월 한 달 동안에 토끼띠 분들의 삼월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합니다. 기본적으로 장성살입니다. 이 장성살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추진하던 일들이 어느 정도 완성 단계에 이르러 가지고 자신의 뜻을 한껏 펼치는 좋은 시기로 사회적으로도 중요하고 중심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자신이 리더가 돼가지고 모든 일을 주관하게 되겠고, 자기 주장과 밀어붙이는 추진력이 대단히 강해가지고 모든 일이 순조롭고 원활하게 어, 진행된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그렇지만 그 자신이 항상 최고라는 생각에 너무 자기중심적이고, 어, 돌출된 행동도 하기 쉬우니까 자, 그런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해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. 어, 양보를 모르는 탓에 주변 사람들과 어, 대인관계나 재물관계, 어, 마찰이나 갈등이 있을 수 있겠고, 또 지나친 일 욕심으로 인해 가지고 건강도, 어, 상하기 쉬우니까, 어, 그런 부분도 조금 주의하시면 좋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아, 그렇지만 보시면 별다른 중인 합은 없습니다. 어, 본인 하기에 따라서 상당히 좋은 한 달 만드실 수 있겠다, 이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삼월달 한 달 동안의 토끼띠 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랍니다. 아, 십이 세, 칠십이 세 되시는 분들 신묘년에 태어나셨고 백색 토끼에 해당하십니다. 십이운성으로는 절지에 속하네요. 이 절지 같은 경우에는 그 열심히 노력해도 성과도 잘 나타나지 않고, 어, 주변의 이웃들과 소통도 잘 되지 않아 가지고 어쩌면 그 세상과 인연을 끊고 살아가는, 어, 자연인과 같은 생활일 수도 있겠다, 이 정도 볼 수 있습니다. 어, 당연히 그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보다는, 어, 다른 사람들로부터, 어, 자신의 것을 좀 지켜야 되는, 자, 그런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런 가운데 이렇게 재성이 절지에 속합니다. 이렇게 재성이 절지에 속하다 보면은 그 재물운이 박해가지고 재물도 잘 모이지 않고 그 재물로 인해 가지고 어려움에 처하거나 힘든 일도 생길 수 있겠고, 특히 그 남자분들은 아내로 인한 걱정거리도 많은, 자, 그런 시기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는, 자, 그런 한 달이 되겠다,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십사 세, 팔십사 세 되시는 분들 기묘년에 태어나셨고 황색토끼에 해당하십니다. 십이운성으로는 병지에 속하네요. 이 병지 같은 경우에는 그 외부 활동도 다소 좀 둔화되기 쉽고 건강상으로도 조금씩 약해지기 쉬운, 자, 그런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당연히 그 사업이나 추진하는 일에서는 침체기도 깊어져 가지고 어쩌면 그 은퇴를 준비할, 자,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이렇게 십이운성이 병지에 속할 때는 어, 다소 좀 정신적인 활동인 교육이나 철학 아니면 종교 같은 자, 그런 일을 추진하거나 심취하시면은 도움이 되는 자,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관성이 병지에 속합니다. 이렇게 관성이 병지에 속하다 보면은 어, 자신의 그 하는 일이나 어, 직업 또는 사업상 이유로 어, 걱정거리도 많은 자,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특히 그 여자분들은 어, 남편으로 인한 어, 걱정거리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감안하시면 좋겠다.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십육 세, 구십육 세 되시는 분들 정묘년에 태어나셨고 적색토끼에 해당하십니다. 천간에 중이 오고 십이운성으로는 병지에 속하네요. 이렇게 천간이 중이 되는 이런 시기에는 하는 일마다 스트레스가 많은 자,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아, 그렇지만 이 천간중 같은 경우에는 그 현실 문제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으니까 그 스스로 자기 마음 뭐 달랠 수 있는 여유만 있으면은 어, 별 문제는 생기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십이운성으로는 병지에 속하죠. 외부 활동도 조금 둔화되기 쉽고 건강상으로도 조금씩 무리가 가는 자, 그런 시기라 가지고 어쩌면은 은퇴를 어, 준비해야 되는 자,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인성이 병지에 속하다 보면은 부모나 형제로 인한 걱정거리도 있을 수 있겠고 또 문서운이 박하다 보니까 어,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아니면 자격증을 취득할 이런 계획을 가지신 분들은 상당한 주의가 좀 필요하겠고 가급적이면은 어, 다음 달 정도로 조금 미뤄두는 자, 그런 여유도 좀 필요하겠다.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십팔 세, 백팔 세 되시는 분들 을묘년에 태어나셨고 청색토끼에 해당하십니다. 십이운성으로는 건록지에 속하네요. 이 건록지 같은 경우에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상당히 왕성히 활동하는 자, 그런 단계라 가지고 재물도 풍요로워 가지고 여유도 생길 수 있겠고 또 그로 인해 가지고 부를 축적해 나갈 수 있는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당연히 그 추진하던 일에서는 성과도 나타나고 크고 작은 어, 좋은 일들도 어, 연달아 생기는 어, 대결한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그렇지만 그 모든 일이 잘 풀려나가다 보니까 그 자신의 그 주관성이 너무 강해가지고 부부간에는 어, 상당한 그 갈등과 어, 불협화음도 있을 수 있으니까 화목에는 어, 다소 좀 유의해야 되는 자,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비견이 건록지에 속하다 보면은 어, 형제, 자매, 친구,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상당히 어, 돋보이는 자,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어 가지고 형제자매나 친구, 동료의 그 도움도 큰 자, 좋은 시기다 이 정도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.
자, 육십 세 되시는 분들 계묘년에 태어나셨고 흑색토끼에 해당하십니다. 천을귀인이 함께하고 천지동까지 함께하네요. 자, 그게 다 이렇게 장생지입니다. 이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 어려운 상황을 해결해주는 구세주와 같은 자, 그런 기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아, 그러다 보니까 이 천을귀인이 운세에 속게 되면은 항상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고 또 인덕이 많다 보니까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주변의 도움으로 그 어려움을 무사히 해결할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새로운 인간관계도 형성될 수 있겠고 뜻밖의 행운으로 인해 가지고 크게 성취감도 느낄 수 있는 기운이 이 천을귀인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천지동이 함께하죠. 천지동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? 어, 천간도 지지도 같은 그런 기운이다, 이 말입니다. 어, 띠운세에서 어, 자신이 태어난 이 간지가 어, 자신을 의미하는 자, 그런 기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그러다 보니까 자신을 나타내는 유일한 기운인 이 어, 계묘가 운에서 똑같이 온 자, 그런 경우라 가지고 어, 진짜와 가짜에 대한 시비도 생길 수 있겠고 또 가까운 친구나 연인으로부터 배신을 당하거나 유혹으로 인한 함정에도 어, 조금 주의해야 되는 자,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십이운성으로는 장생지에 속합니다. 이 장생지 같은 경우에는 어, 성장하는 시기라 가지고 주변의 도움도 크고 또 인덕이 많아 가지고 대인관계도 원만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좋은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아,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을 해도 좋은 시기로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도 있겠고 또 취업을 준비할 수도 있는 좋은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. 어, 또한 이 장생지 같은 경우에는 그 지살기운이 포함되어 가지고 어, 다소 움직이면서 하는 일이나 어, 직업이 적성에 맞기도 하겠고요. 또 인덕이 있어 가지고 주변에 도움을 주는 이도 많고 또 조상이 엄덕 있는 시기로 보기도 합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식신이 장생지에 속하다 보면은 아, 모든 일이 잘 풀려나가는 좋은 운세라 가지고 의식주도 풍요로워 가지고 걱정이 없고요. 또 집안에서도 발전적인 일이 많을 수 있는 좋은 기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보시면 이렇게 천지동이 있으니까 어떻습니까? 주변에 유혹도 있을 수 있겠고 함정이나 경쟁자가 나타나 가지고 어려운 지경도 맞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. 어, 그렇지만 그 정이 어려운 상황에서는 또 이렇게 천을귀인이 함께 하니까 중간중간에 손잡아 줄 사람은 또 있을 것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이천이십이 년 삼월 한 달 동안의 토끼띠 분들의 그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이일날 망신살의 방합이고요. 십사일도 같은 기운이고 이십육일도 역시 망신살의 방합입니다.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어, 자신의 그 체면이나 명예에 손상이 가기 쉬운 자, 그런 기운이지만은 그 반대급부가 많이 따르는 자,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오히려 좋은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.
거기다 보시면 이렇게 방합까지 함께 하네요. 이 방합 같은 경우에는 가족합이라 가지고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이 큰 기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망신살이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으로 시험이나 선거 같은 어려운 과정에서는 합격이나 당선, 취직, 영년 등의 영광이 따를 수도 있겠고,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사업이 상당히 그 확장 일로 있는 좋은 시기도 될 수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특히 그 미혼자분들은 약혼이나 결혼 같은 행운도 따르는 대길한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자, 사 일 날입니다. 반안살의 방합이고요. 십육 일도 같은 기운이고 이십팔 일도 역시 반안살의 방합입니다. 이 반안살 같은 경우에는 현역에서 물러나 전관예우를 받는 자, 그 정도의 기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거기에 이렇게 방합까지 함께 하니까 학생분들은 그 성적 향상이나 진학에 성공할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겠고, 사업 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으로 인한 수입이 증가되는 좋은 시기도 될 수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특히 그 정년기에 계시는 분들은 어, 결혼이나 아기의 탄생 같은 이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어, 새 사람도 어, 늘게 되는 행운이 따르는 자, 좋은 하루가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일 날입니다. 역마살의 자형이고요. 십칠 일도 같은 기운이고 이십구 일도 역시 역마살의 자형입니다. 이 역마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의사와 무관하게 타의해 가지고 먼 곳을 출입할 수 있는 자, 그런 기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거기에 이렇게 형살까지 함께하네요. 이렇게 형살까지 함께하는 이 역마살 기운에서는 그 출장 나들이 중에 어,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이나 시비에 어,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는 자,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고, 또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어, 피곤의 누적으로 인해 가지고 각종 사고수도 생기기 쉽고 또 생활의 불안정한 면모도 많이 따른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당연히 그 부부간이나 연인간 같은 어, 이성간의 교제에는 불화와 갈등으로 이별수도 엿보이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겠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칠 일 날입니다. 화개살의 삼합이고요. 자, 십구 일도 같은 기운이고, 자, 말일 날인 삼십일 일도 화개살의 삼합입니다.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복구나 보존을 나타내기도 하겠고요. 또 향수에 젖어가지고 옛날을 회상해보는 자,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거기에 이렇게 삼합이 함께하네요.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 가지고 학창시절의 그 선배나 후배, 동창생들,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, 자, 이런 분들의 도움도 있고, 어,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옛날에 다니던 직장에 복직을 할 수도 있겠고, 전에 하던 일을 어, 다시 시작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특히 그 배우자나 연인 사이 아니면 친구 간에 어, 갈등이나 트러블이 있었다면은 어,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화해를 하거나 재회를 할 수 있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겠다, 이 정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.
자, 팔 일 날입니다. 겁살의 원진이고요. 자, 이십 일도 같은 기운입니다. 이 겁살 같은 경우에는 그 겁탈의 기운이라 가지고 어, 자신이 가진 것을 그 잃거나 빼앗기기 쉬운 자, 그런 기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거기다 이렇게 원진살까지 함께 하네요. 이렇게 원진살까지 함께하는 이 겁살 기운에서는 어, 뜻밖의 일로 인해 가지고 재산상의 손재수가 따르기도 쉽고요. 또 집안에서도 그 수해를 하거나 어, 조정을 해야 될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겠고, 압류나 구속, 세무조사 같은 자, 그런 일이나 아니면 신체상의 그 상해로 인해 가지고 상당히 바깥 활동이 위축되기 쉬운 자, 그런 하루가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건강관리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, 어, 특히 그 주변 사람들과의 그 갈등 관계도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는 자, 그런 하루가 되겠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구 일 날입니다. 재살의 충이고요. 이십일 일도 같은 기운입니다. 이 재살 같은 경우에는 그 수옥살이라 가지고 주변이 꽉 막힌 자, 그런 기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게 이렇게 충까지 함께 하네요. 이렇게 충까지 함께하는 이 재살 기운에서는 어, 피신을 하거나 숨어 지내는 등 어, 신체적으로 압박을 받는 상황도 생길 수 있겠고, 각종 구설수나 관재수에도 어, 노출되기 쉬운 자, 그런 하루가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당연히 그 사고수나 어, 수술 같은 어려운 상황도 따르기 쉽겠고, 어, 건강관리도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는 자, 그런 하루가 되겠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십 일 날입니다. 천살의 육합이고요. 자, 이십이 일도 같은 기운입니다. 이 천살 같은 경우에는 그 가뭄이나 홍수, 지진 뭐 이런 것들처럼 환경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오기 쉬운 자, 그런 하루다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육합이 함께 하네요. 이 육합 같은 경우에는 어, 대인관계에서나 아니면 환경적으로 상당히 우호적인 자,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천살이 좋은 기운으로 움직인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천살이 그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어, 윗사람의 도움으로 어, 자신의 신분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고, 물질적으로도 어, 횡재수가 따를 수 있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십일 일 날입니다. 지살의 삼합이고요. 이십삼 일도 같은 지살의 삼합입니다. 이 지살 같은 경우에는 멀리 이동하기보다는 가까운 거리에서 이동이 잦다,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기다 이렇게 삼합까지 함께 하네요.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 가지고 학창시절이나 어, 동료분들, 자, 이런 분들의 도움이 큰 자, 그런 하루가 되겠다, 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직장이나 주거지 이동 변동, 어, 출장, 나들이 뭐 이런 일들 중에서 크게 도움을 받는 일도 생길 수 있겠고, 환경적인 변화로 인해 가지고 어, 취업을 하거나 승진을 하는 등 어, 명예도 상승할 수 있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십이일 날입니다. 연살의 자형이고요. 이십사일도 같은 기운입니다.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살이라 가지고 어, 자신을 좀 드러내고 뽐내고 싶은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고, 어느 정도 사치도 좀 즐길 수 있는 자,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지만은 이렇게 형살이 함께합니다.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는 이 연살 기운에서는 어, 풍류와 주식으로 인해 가지고 어, 자신이 하는 일을 어, 소홀하게 되기 쉽고요. 또 옷을 벗는 동작이라 가지고 어, 건강 이상이나 어, 수술 같은 어려운 상황도 맞을 수 있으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. 형살이 있는 이런 기운에서 어, 데이트나 미팅, 소개팅 같은 이런 일을 추진하게 되면은 어, 자칫하면 그 미투 사건 같은 어, 불미스러운 자, 그런 상황까지 연출될 수 있으니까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는 자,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그 이천이십이 년 삼월 한 달 동안의 토끼띠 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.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